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식스 운동화 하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젤 일일삼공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글레이셔 그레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삼십 사이즈 구매를 했고요. 어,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즘 출시된 제품은 아니고 작년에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출시한 지 조금 일 년 정도 된 제품인데 제가 크림에서 이 <laughs> 제품을 발견했는데 아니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블랙이랑 실버가 섞인 듯한 그런 느낌? 요새 또 실버 운동화가 <laughs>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보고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저는 크림에서 정가보다 이제 운 좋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수수료랑 이제 제품 가격이랑 해서 총 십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어, 정가는 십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정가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laughs> 네, 만족을 하고요. 그러면 제가 이 제품 이제 언박싱이랑 직접 신어보고 착용샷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I will go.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yeah, yeah, yeah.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I will go. Anywhere you wanna go, You can you make me, me, yeah, yeah, yeah.
네, 짜잔, 이렇게 신고 와봤습니다. 이 운동화는 이 운동화 끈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all black이 아니고 이런 약간 무늬가 들어간 게 포인트고, 특히 이 운동화는 이 옆모습이 진짜 예뻐요. 여기가 완전 네, 포인트가 되고 예쁜 것 같고, 요게 실버인 줄 알았는데 화이트더라고요. 근데 화이트인데 뭔가 실버 느낌이 나서 진짜 힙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옆모습이 진짜 예쁩니다. 굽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아식스는 워낙 착용감이 원래 좋기 때문에 착용감도 되게 좋아요. 이거 제가 되게 자주자주 신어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식스 운동화 하울 영상 보여드렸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